존나 비싸 개비싸 상민아 네형너는 세차 브랜드 중에 제일 저평가된 브랜드가 뭐라고 생각해? 음... 글로스브로? 정답. 형이 생각하는 가장 저평가된 브랜드가 글로스브로야. 글로스브로에 진짜 좋은 제품들이 많거든? 근데 가격이 너무 저렴해서 그런지 엄청 저평가되더라고. 그런데 그 글로스브로에서 프리미엄 라인업을 만들었어. 현대에 제네시스가 있고 도요타에 렉서스가 있잖아. 글로스브로에는 아이테르가 있다. 오. 이 아이테르라는 브랜드는 잠재된 아우라를 깨우는 그런 브랜드라고 해. 오늘은 그 아이테르 라인업 중에서 시그니처 세라믹 코트라는 무락스를 가지고 왔어. 요거 같이 한번 써보자. 가시오. 형이 왼쪽 절반 작업할 테니까 네가 오른쪽 절반 작업해 봐. 역시 글로스브루는 트리거가 기가 막혀. 작업성 너무 좋은데 원버핑 아닙니까? 어 투버핑 필요 없을 것 같아. 그래도 해줘야지. 일단은. 내구력이 기가 막힐 것 같은 그런 향이나... 아, 뭐만 좋아진 냄새입니까? 어, 건강에 굉장히 안 좋을 것 같은 그런 냄새 있지. 잔상 안 끌리고 작업은 되게 쉬운 것 같아. 그래도 2차는 해줘야지. 일단 슬릭은 진짜 하나도 없는 것 같아. 조금 있나? mouth 너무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형도 지금 작업성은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고 결과물도 너무 마음에 들거든. 근데 가격이 3만 원이 너무. 네? 아무리 프리미엄 브랜드라지만 무락스가 3만 원이 넘는다? 제 개인 쪽은 좀 비싼 것 같아요. 형은 좀 비싸다고 생각 안 해. 존나 비싸. 개 비싸. 일단 작업성 너무 좋고 광도도 진짜 예쁘게 나와. 색감 보정도 좋아. 슬릭은? 애매해. 근데 얘는 상세 페이지를 보면 지속성, 내구성에 중점을 둔 제품이라고 하거든. 그러니까 사실 나 같은 사람한테는 별로 필요가 없는 제품이긴 해. 근데 얘가 내구성이 미친듯 짱짱하다. 거의 막 뿌리막 수준으로 나와버린다. 그러면 그 가격에도 충분히 살만하다고 생각하거든. 왜냐면 보통 뿌리막이 3 0 0 m l 에 4만 원대 이렇게 하잖아. 그렇죠. 그런데 얘는 5 0 0 m l 에 3만 원 초반대란 말이야. 그러니까 내구성이 미친 놈처럼 나와주면 납득이 되는 가격이라고. 여튼 내구성을 확인하는 현실점에서는 존나 비싸다는 생각밖에 안 들어. 글로스 브로가 맨날 가격이 저렴해서 저평가받는 기업이라고 했잖아. 갑자기 카운터 때려 버리네. <laughs> Make all the demons quiet, yeah, we were built to thrive, yeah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keeps you up at night, yeah. Make all the demons quiet, yeah, we were built to thrive, yeah. 좋은데 좀 비싼 것 같습니다. 무락스가 3만 원이 넘으면 조금 비싼 게 아니라 존나 비싼 거지. <laughs> 슬릭이 조금 아쉽긴 한데 나머지는 다 좋아. 글로스브로가 저가형이라는 인식이 있잖아. 그렇죠. 그래서 프리미엄 라인업을 만들었는데 너무 뭐 아니면 더 아니냐? 일단 성능은 존나 좋아. 가격이 존나 비싼 게 흠. 단점이 너무 명확합니다. 그냥 조금 더싼거 쓰고 국밥이나 안그릇 때리자. 가시죠.